식탁을 지켜라. 여러분 앞에 보이는 곳은 식중독과 영양불량의 위기에 빠진 마을입니다. 영양과 관련된 문제를 맞추어 말들을 도착 지점까지 모두 옮기면 이곳에서 탈출할 수 있습니다. 영양, 환경, 위생에 대해 알아보고 건강하고 튼튼한 모습으로 탈출하세요. 게임 도구. 영양 지식 게임판 한 개, 말 여덟 개, 주사위 한 개, 퀴즈카드 육십 장, 위생, 영양, 환경 각각 이십 장, 보너스 카드 이십 장, 벌칙 카드 이십 장. 게임 준비. 영양 지식 게임판을 책상 중간에 올려둡니다. 영양 퀴즈 카드, 위생 퀴즈 카드, 환경 퀴즈 카드, 벌칙 카드, 보너스 카드를 카드 자리에 카드 제목이 적힌 면이 위를 향하도록 더미를 만들어 올려둡니다. 주사위 한 개도 위에 올려둡니다. 게임 방법. 가위바위보를 통해 각자 말을 정하고 이긴 사람부터 시계 방향으로 차례를 진행합니다. 자신의 차례가 되면 주사위를 던지고 주사위 숫자만큼 플레이어의 말을 이동합니다. 주사위를 굴려 도착한 칸에 해당하는 카드를 뽑아서 문제를 맞춥니다. 문제 카드는 플레이어의 왼쪽 사람이 읽어줍니다.
외출할 때는 텀블러를 챙기는 것이 좋다. O
문제의 정답을 맞춘 경우에는 말의 위치를 그대로 유지하고
X.
문제의 정답을 맞추지 못한 경우에는 한 칸 뒤로 이동합니다. 보너스 카드와 벌칙 카드는 플레이어가 직접 뽑아 읽습니다. 사용한 카드는 문제 카드 더미 옆에 따로 더미를 만들어 둡니다. 이후 게임 중 문제 카드를 모두 사용했을 때 사용한 카드 더미를 섞어 다시 사용합니다. 플레이어의 말이 잡힌 경우에는 잡힌 플레이어는 출발 지점으로 돌아갑니다. 잡은 플레이어는 주사위를 한 번 더 던질 기회가 주어집니다. 뒤로 이동을 통해 다른 플레이어의 말을 잡을 수 없습니다. 본인의 두 개의 말을 먼저 탈출시킨 사람이 승리합니다.